자, <clears throat> 문일여고 2019년 중간고사 1학기 마지막 문제다. 자, 서술형 2번. 문일이는 불우이웃 돕시, 뭐야? 불우이웃 돕시 성금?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마련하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배지를 만들어 팔기로 하였다. 배지? 아, 불우이웃 돕기 성금. 한 개당 1,000원, 한 개당 1,000원의 이익을 남기고 팔면 하루에 24개를 팔 수 있는데, 한 개당 이익금을 200원씩 줄일 때마다 하루에 8개씩 더 팔린다고 한다. 하루에 이익금이 최대일 때 배지의 개수와 최대 이익금을 구하는 과정을 쓰시오. 8점. 예. <clears throat> 문제 딱 읽자마자 포기하고 잘 것 같은데, 이 문제도. 마지막 문제 마무리를 잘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보자. 한 개당 1,000원의 이익을 남기고 팔면 24개를 팔 수 있대. 한 개당 저기 1,000원 이익을 남기면, 그러면 하루에 24개를 팔 수 있대. 한 개당 1,000원의 이익을 남기고 팔면 24개. 그러면 이 1,000원에 24를 곱한 이익금이, 그지? 이 1,000원에다가 24를 곱한 24,000원이냐? 요게 이익금이 되는 거지. 그런데 200원씩 줄여, 한 개당 이익금을. 그럼 무슨 말이냐? 한 개당 이익금을 200원 줄여. 그럼 800원에 팔게 되면 8개를 더 팔아. 그지? 그러면 8개를 더 팔아. 그럼 32개를 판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 200원을 줄여서 800원에 팔아. 그럼 800에다가 32개를 곱해가지고 2, 8에 16, 1을 하고 3, 8에 24, 25,600 이렇게 되냐? 뭐 그렇게 된다는 거네. 하나만 더 해보자. 또 200원을 줄이게 되면 600원에 팔면 그러면 8개, 그러면 40개를 판다는 소리가 되고 600에다가 40을 곱해 가지고 24, 24,000원 뭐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지? <clears throat> 그런데 뭐 이렇게 쭉쭉쭉 갈 것이고, 그런데 어떻게 하루에 이익금 <clears throat> 요거 같은데, 배지의 개수 최대 이익금 어떻게 해야 될까? 자, 1000원, 800, 600. 자, 식을 어떻게 세워 볼 수 있냐면 1000원에서 800, 800에서 600 이렇게 이익금을 줄여 나가잖아. 그걸 이렇게 쓸 수 있겠다. 1000원에서 마이너스 200x. 요게 이제 그 이익금 그 한 개당, 그 다음에 이제 개수는 24개에서 8개, 8개씩 이렇게 커지니까 24에다가 플러스 8x. 그지? 그러면 요게 이제 한 개당 이익금이고 요게 팔리는 개수니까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요게 뭐가 되는 거야? 하루의 이익금 이게 되는 거지. 그걸 뭐라고 할까? 이익금 S라고 하자. 하루의 이익금 S. 그러면 요게 이제 어떨 때 최대가 되겠냐? 어떨 때? 어떨 때 최대가 될까? 요걸 그 그래프로 생각을 할게. 자, 여기를 X축, 여기를 S축, 여기를 원점으로 정하면 요게 0이 되는 X가 얼마지? 요게 0이 되는 X가 5잖아. 요게 0이 되는 X가 얼마겠냐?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뭐 5, 5. 요게 이게 X절편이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보면은 X에 대한 2차 함수잖아. 그지? 그 다음 X, X, 이렇게 보면 X제곱의 계수가 음수지. 음수. 마이너스 1600 X제곱이니까. 그러면 무슨 말이냐? 위로 볼록하다 이 말 아냐? X절편이 5랑 마이너스 3이면서 위로 볼록. 그러면 대칭축이 5하고 3이니까.
영상이 잘려버렸네. 계속 가. 자, 어디? 대칭축이 1. 그리고 꼭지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위로 볼록하게 생기겠지. 물론 이 그래프가 다 필요한 게 아니지, 그지? 이게 최대일 때만 보면 되니까 언제? X가 1일 때 최대가 나오겠군. 얼마냐? 그러면 x가 1, x가 1이면 요거네, 요거. 요거, 요거. 그지? X가 1일 때. 아, 배지의 개수는 몇 개냐? X가 1일 때니까 32개. 32개. 그 다음 최대 이익금은 x가 1일 때, 이거. 25,600원. 이게 최대 이익금이 되겠군. 이거. 자, <clears throat> 요 서술형 2번을 끝으로, <clears throat> 아, 이게 문일여고 1학년 이제 문제풀이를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 또 다른 학교 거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 고생들 했다.